우리는 이제 숲을 향합니다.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돌과 식물들, 나무들이 서로를 향하는 풍경 속에서 우리는 평안과 안식의 의미를 본능적으로 깨닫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도시의 삶 속에서 누리는 방식을 제안하는 이유입니다. 자연인이 되지 않아도 숲이 주는 쉼을 얻는 집. 도심 안에서 세상을 차단하고 소음으로부터 적막을 얻는 집. 경쟁이나 번잡함과 거리를 두고 내 공간을 확보하는 방법. 바로 빌딩 숲속 안식의 거처, 아스티 캐빈입니다. 아스티 캐빈은 거주자가 일상의 짧은 틈에서도 자연을 접할 수 있게 했습니다. 주상절리의 미학적 곡선을 건축적으로 형상화한 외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달라지는 빛을 적용한 실내는 자연에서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프라이빗한 느낌의 커뮤니티 시설은 아스티의 미학적 관점을 보여주죠. 집에서 내려와 곧장 일에 몰입할 수 있는 workspace, 법적 기준 이상의 넉넉한 주차 대수를 보유한 주차장, 언제라도 체감할 수 있는 숲길을 재현한 루프탑 가든. 아스티 캐빈에서는 럭셔리를 목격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거 경험으로 충실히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거대 도시 서울은 동남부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장 중입니다. 송파는 그 변화를 앞서서 끌어가는 곳이죠. 낡은 가락시장이 현대화의 옷을 입고 오래된 집과 아파트는 사라지고 새로운 스카이라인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국제교류 복합지구, ICT 보안 클러스터 같은 대규모 개발 사업과 수서역 환승센터 복합개발까지 마무리되면 사람들은 이곳에서 쇼핑과 숙박은 물론 업무와 문화까지 누리게 됩니다. 위례 신사선이 3호선, 8호선과 함께 가락을 교차해 지나게 되는 2027년에는 송파와 강남이 쾌속교통체계로 묶이게 되겠죠. 완전히 다른 송파, 미래도시 서울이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송파에서의 삶은 다음 단계로 도약 중입니다. 서울시의 수변 친화 주거 환경 계획에 맞춰 탄천 등 하천공원의 생태 환경이 정비되고 거여 마천 지역에서는 중장기 도시개발이 이루어지겠죠. 부동산 투자는 활발해지고 임차 수요는 더욱 풍부해질 것입니다. 이런 투자 가치를 품은 땅에 아스티 캐빈이 들어섭니다. 삶의 양식, 진정한 주거의 본질을 구현하고 자연에서 얻은 가치를 공간에 반영한 집. 자연의 미학을 누리는 도시 주거 방식. 아스테틱 소사이어티, 아스티 캐빈.